선장님 일로 오세요.
자, 우리 조사님 또 조용히.
어.
자, 우리 조사님 조용히 지금. 이게 전동릴 아니네? <laughs> 이거, 이거 안 졸리려고.
말 시키지 마세요. 한, 한 십 분 있다 와요.
와, 오빠 쎄가만 빨리 빠지네.
어? 이거, 이거 한 이십 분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?
아, 이십 분 쓰는데.
예.
오늘 안에 오늘?
이거, 이거 낚아도 문제인데, 이거?
줄이 좀.
오늘 안에 오늘?
<laughs> 아니, 얼굴이 빨개졌어, 지금. 예? 왜 근데야?
아.
나는 화난 줄 알았는데, 얼굴, 얼굴 빨개졌어.
아.
자, 전동릴이 아니기 때문에 백이십사 미터에서 올라오는 이게 힘은 좀 듭니다. 그래서 대구, 대구 하실 때는 이거 챙겨오시는 게 좋아요. 예. 자, 원래는 이제 이분들이 지금 방어 부시리를 대상가족으로 왔는데, 지금 오늘, 오늘 이상하게 방어 부시리가 안 돼요. 그래서 대구로 바꿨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건데, 그래도 뭐 손맛은 좋, 좋지 않습니까? 그쵸? 말을 안 하네, 말을 안 해.
예.
얼굴이 빨개져갖고. <laughs>
지금 굳었어요, 표정이. 심각하게 이렇게.
아니, 이놈이 올라오다가 부상할 때는 낚싯대 펴버리니까네.
응.
또 떨어진 거 아닌가? 긴가민가.
아,
긴가민가도 있고, 지금 오늘 안에 오늘?
아, 지금 떨어지진 않았어요.
응.
예, 아니, 안 떨어졌어요.
예.
후킹은 됐는 것 같아.
자, 저, 초리 때 보시면, 자, 달려 있습니다.
이야.
아, 근데 내가 여기 이십 분 있을 수가 없는데?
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
내가 십 분 있다 올게.
예.
<laughs>
아이고, 오른손 마비됐네. 이제 나왔네. 요놈 요거.
자, 정확히 제가 십 분, 자,
야, 머리 아사사다 아사사래. 그래, 머리, 머리에 걸린 것 같아.
예, 제가 정확히 십 분 후에 왔어요. 십 분 후에.
계기가 사이즈는 안 큰데 괴롭히네.
예? 자, 손이 마비될 정도로 우리 조사님이 열심히 올렸어요. 막 카메라를 치네, 막. 카메라를 쳐. 예. 자, 자, 자. 그래도, 예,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. 뭐, 그리 큰 건 아니지만.
저 오늘, 저 오늘 사무장 하러 왔습니다.
아, 사무장. <laughs>
네, 한손 고장난 사무장. 응.
자, 거기 한번 비춰주세요. 자, 대구, 울진, 왕돌초. 예, 대구 올라왔어요.
그러니까 잘 안 올라왔네. 아이고, 아팠겠네.
빠질, 빠질 뻔했어요.
예, 빠질 뻔했네.
응.
야, 축하합니다.
간통을 시키셨네.
자, 왕돌초 왕대고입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니, 끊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왜 또 튀어나오면, 아이고, 진짜.
이제 할 말 없어요, 진짜. <laughs>
아, 좋습니다.